꼬요랑 놀자!
티리들
슬희야, 꼬요가 비행기를 타고 있잖아, 홍콩이란 나라를 갔다 왔는데 <laughs> 오이? 거기에 디즈니랜드를 갔다 왔어, 이번에. 근데 거기서 딱 보자마자 오, 슬희가 생각난 선물이 있어서 꼬요가 사왔는데 한번 볼래? 오, 좋아! 오, 과연 무엇일까 한번 열어볼까요?
우와.
오,
우와.
짜자잔! 어때, 슬희야? 마음에 들어?
응.
오, 선물을 한번 뜯어볼까?
뜯어.
여기를 열면 될 것 같은데. Good! 오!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 오! 짜자잔! 와, 미니마우스 모양 마이크야! 댕! <laughs> 날라갔어요. 도와줘요, 카메라 삼촌. 카메라 삼촌이 이거 이렇게 했어. <laughs> 향수도 있다. 또 뭐가 있지? 슬희가 엄청 좋아하는 립스틱. 예. 립스틱도 있고. 아, 예뻐지는 립스틱. 오.
어?
이거 뭐지? 아, 슬희야, 이거 머리띠다, 머리띠.
나 아는데.
짜잔. 미니마우스 머리띠도 있고. 어떻게 끼우는 거지?
이렇게
그러게. 어떻게 끼우는 거지? 꼬요가 한번 볼까? 어떻게 끼우는지 꼬요 한번 보겠어. 아하, 슬희야, 이거 이렇게 끼우는 거다, 봐봐. 예쁘다. 오이? 자, 거울 보고 립스틱도 발라봐. 어때, 머리띠랑 립스틱이랑? 헉, 우와, 엄청 예쁘다. 머리띠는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 오. 근데 이거 너무 궁금한데, 슬희야, 이거 뭐지?
오예!
<laughs> 마이크를 한번 켜볼까? 어?
오, 예, 오, 어.
어?
오,
어? 방금 슬희 목소리가 들렸어.
아!
에? 다시 해봐.
어!
왜? 이럴 수가. 꼬요 대볼래. 꼬요입니다.
어여! 믿음다!
이 슬희야, 보니까 밑에 걸 눌러야지 녹음이 되나 봐.
믿음다.
밑에 걸 누르면 목소리가 녹음되고 위에 거 누르면 들리는 것 같아. 밑에 거 누르고 한번 얘기해봐.
어여.
<laughs> 이럴 수가. 꼬요랑 슬희랑 왔어요.
꼬요랑 슬희랑 왔어요.
우와, 이거 목소리가 녹음되고 있어. 엄청 신기한데.
꼬요랑 슬희랑 놀자.
녹음이 되고 그 녹음된 목소리가 들리는 신기한 마이크였어. 오, 꼬요도 몰랐는데. 우와, 슬희야, 슬희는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들어? <laughs> 꼬요도 이 마이크가 엄청 마음에 든다. 우와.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야! <laughs> 슬희야, 이거 들고 다니면서 노래 많이 불러줘. 알았지?
알았어.
<laughs> 선물이 여기서 끝이 아니야. 선물이 또 있지롱.
선물 또 있어?
오, 홍콩에서 또 사온 선물이 있어요. 그건 바로바로 다음 시간에 알려줄게요, 친구들.